부모와 자식 간 갈등. 부모와 자식, 왜 이렇게 힘들까요? 부모니까, 자식이니까. 그래서 서로 이해해야 한다고들 하죠. 근데 현실은 왜 이리 힘들까요? 아무리 대화해도 감정만 더 깊어지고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처음엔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이였을 때, 부모였을 때 서로를 사랑했고 기댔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말이 안 통하고 감정이 부딪히고 서로를 피하게 됩니다. 한번 이렇게 물어보면 어떨까요? 처음 그 아이와 지금 아이는 정말 같은 사람일까? 그때 부모와 지금의 부모는 정말 같은 마음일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몸도 기억도 생각도 다 바뀌었습니다. 하루에도 수없이 바뀌는 감정, 조건, 관계 등등. 그런데도 우리는 예전에도 이랬으니까 지금도 그럴 거야. 이 사람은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믿습니다. 그 같은 줄 아는 마음 때문에 과거의 갈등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지금의 감정이 더 커지는 겁니다. 갈등은 감정으로 풀 수 없습니다. 감정은 감정을 낳고 결국 상처만 더 깊어집니다. 그럴 땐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난 조건과 상황을 봐야 합니다. 왜 지금 이 말이 나왔는지, 왜 이 감정이 생겼는지, 내가 그걸 붙잡고 있는 이유는 뭔지, 사실 지금 내가 느낀 감정은 이 순간에 생긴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 쌓인 기억, 말 한마디에 남은 상처, 이미 마음속에 만들어둔 판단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모른 채 감정으로만 반응하면 계속 같은 갈등을 반복하게 됩니다. 지금 일어난 조건을 그대로 보면 서로 다르게 느낄 수 있고 지금처럼 반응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습관을 들이면 갈등은 풀어야 할 문제가 아니라 이해하게 되는 조건이나 상황으로 바뀝니다. 갈등은 같은 줄 아는 착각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이치로 보면 괴로울 이유도 미워할 이유도 없습니다. 감정을 넘어서 보는 습관, 그게 진짜 평화를 만드는 시작입니다. 이치의 말씀, 지금 일어난 조건과 상황을 그대로 보면 갈등은 자연히 멈춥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